우리 제나 그 친자검사를 한번 해보자.
응. 진짜?
나는 이제 제나가 요즘 고집도 세고 막
Look at this dude.
어,
그 의미는 나는 다른 사람이랑 차 탔던.
어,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로코리안 커플의 남편 영탁입니다. 오늘 저 혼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이유는 와이프에게 몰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몰래 오프닝을 먼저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SNS를 보다가 재밌는 걸 봤는데요. 어떤 한일 커플 유튜버가 친자 검사에 관한 그런 영상을 찍었더라고요. 남편이 일본인 아내에게 우리 아이 친자 검사 한번 해볼까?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일본인 아내분이 좋아? 이렇게 쿨하게 수락을 했다는 내용의 글을 봤습니다. 그걸 보면서 사실 예전부터 한국에서 친자 검사에 대해서 남녀 대립이 좀 심했잖아요. 남자 입장에서는 출산을 하자마자 자동으로 친자 검사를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는 반면에 여자들은 친자 검사를 하는 순간 나를 못 믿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혼이다, 이런 식으로 의견 대립이 옛날부터 심해 왔었는데 일본 여자는 그걸 수락함으로써 한국 여자와 일본 여자가 좀 반응이 완전 다르다, 이런 식으로 이슈가 됐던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로코 와이프 히바는 어떤 반응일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laughs> 제나가 <laughs> 누가 봐도 제 딸인 거 저는 볼 때마다 느끼거든요. 근데 우리 제나가 요즘 성격이 안 좋아지고 있다, 막 고집도 세고 이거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다, 우리 친자검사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친자검사를 해도 되는지 제 모로코 아내 히바에게 한번 물어보는 몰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요. 거실에 카메라를 몰래 설치해서 몰래 카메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Jackie Chan.
뭐 하고 있어?
He's really old now. Did you see him?
재키찬?
응.
어, 엄청 늙었지. 나이가 몇인데.
어, 근데 진짜 옛날에
어.
이 영화 진짜 많이 좋아했었어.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 안 나.
모르겠어. 일단 여보, 리모컨 줘봐.
응.
오빠 자기한테
응?
좀 진지하게 말할 거 있어.
응.
자기한테 좀 이거 심각한 걸 수도 있는데 우리 제나 그 친자 검사를 한번 해보자.
응. 진짜?
친자 검사. 그러니까
그건 뭐야?
우리 제나가 진짜 내 딸인지 아닌지 그 genes 검사, 유전자 검사.
응. DNA?
어, 어, 어,
You want to do a DNA test for Jenna?
어, 어.
What the hell?
For what?
아니, 왜냐면은 제나 키우면서 뭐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딸이긴 한데 얼핏 보면은 얘가 진짜 내 딸인가 싶을 때가 가끔씩 있어.
응.
Are you kidding me?
그러니까 뭐 나 닮은 것도 없고 자기만 닮았잖아, 제나가.
Are you serious? 응?
그리고 우리 제나 막 고집 세고 성격이 요즘 점점 고집도 세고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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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성격이 안 좋아지고 있잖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기다려, 나 말하고 있잖아. 성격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우리 둘 다 성격이 좋은데 제나가 성격이 더럽잖아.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아니, 아기들 다 그래, 그래. 이 제나 나이에. 그리고 오빠 우리 이름 뭐였더라? 진짜? 진짜 검사?
친자검사.
진짜 검사?
어,
난
어,
그 의미는 나는 다른 사람이랑 찾, 찾던 의미야?
어, 어. 아, 아니, 아니. 그 의미가 아니라 병원에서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
어, 병원에서?
어, 병원에서 가끔씩 자기를 의심하는 게 아니고 자기를 못 믿어서 하자는 게 아니라 병원에서 아이가 바뀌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
응, 응. 근데 나는 닮은 건다고 했는데?
어?
제나도 머리 보글보글한데?
<laughs> 제나 머리, 자기 머리 안
어, 보글보글해.
뽀글뽀글해?
어, my hair is curly.
어.
음.
나는 안 뽀글뽀글한데?
어, 그럼 병원에서 다른 보글보글한 머리 여자랑 바꿀
응, 응. 뭐, 그럴 수도 있지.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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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한국에서 그런 거 없어.
무슨 말이야?
보글보글한 머리 사람.
아니야, 있어, 여보.
음.
한국에 뽀글,
아니 그거 펌 안 하면 그거 자연스럽게 그렇게 뽀글뽀글한 머리 없어. 여보 머리카락. 오빠처럼 똑같은 머리 아시아 특징이야.
응.
Feature.
아, 그래?
음. 근데 왜 갑자기 이런 생각하는 거야?
그, 아니, 요즘 막 오빠가 어떤 글을 봤는데, 어떤 <clears throat> 그 international 커플, 한국이랑 일본 international 커플 있거든?
응, 응, 어.
한일 커플?
아하, 응,
근데 보통 이제 친자검사 이런 거 하자고 하면은
응,
나는 뭐 당당하니까 해도 돼 이런 식으로 여자가 반응을 하길래
누구?
거의 그 한국 일본 커플 거기서 한국 남자가 와이프한테 우리 아이 친자검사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그 여자가 why not?
응, 응, 응.
해보자 이런 식으로.
그래, why not?
어,
근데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하고 싶으면 그냥 I think from my own opinion, right?
어, 어,
If you think that 그냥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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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나 머리 막 하고 그거 오빠가 그냥 해. 나는 왜 허락 받고 싶어?
이거 원래 둘 다 허락 받아야 할 수 있어.
한국에서?
어, 한국에선 둘 다 허락 받아야 돼.
아, 그래? 진짜.
어, 그래서 오빠는
그럼 허락 안 받으면 할 수 없어?
허락 안 받으면은 약간 illegal이야. 그래서 실제로 약간 남자들 중에서 진짜 이 아이가 내 아이인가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은 몰래 하는 경우도 있어.
음, 응, 응.
어. 근데 나는 이제 제나가 요즘 고집도 세고 막
Look at this dude.
<laughs> 표정 왜? 왜?
Nope.
그래서 그냥 아니야, 나는 고집 안 세.
오빠 닮아서 그래. 어, 나는 고집 진짜 세.
아니야.
고집 진짜 세.
어. <laughs> 그래서 제나는 고집 센데 나는 성격 좋잖아.
<laughs> 그래. 아,
No! God, please, no!
나는 성격 좋은데 제나는 성격이 안 좋으니까 얘가 진짜 내 딸 맞나?
No!
이 생각이 들어서 어, 그 친자검사 해보고 싶은 거지.
No! No!
오빠 장난이야?
어?
장난이야, 이거? 아니, 진짜 장난이야?
아니? 어?
Are you kidding me? Is this for real?
어. 어. 그래서 친자검사 해보고 싶은 거지. 성격이 우리 둘 다 안 닮은 것 같아가지고 자기도 착하고 나도 착한데 제나는 안 착한.
해, 해. 아니야. 하고 싶으면 해. 근데 there's no surprise.
어, 어, 어.
어, 오빠는 뭐 어떤 뭘 기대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왜 하고 싶은지.
아니 그냥
No. 그냥 확실하게 아직 제나 우리 딸 아직 it's not clocking.
아니 그게 아니라 뭐 그거
<laughs> 저스틴 비버 말했던 거 it's not clocking to you? <laughs> What?
그게 아니라 그냥 그 뭐 친자검사 해도 돼?
음. 뭐,
해도 돼? 자기는 괜찮아?
No, no, I don't have anything to hide. 아, 괜찮아.
어, 어, 응.
근데 but I still feel bad because of that.
왜?
어, 왜냐면 그냥 남편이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하면 좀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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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약간 의심하는 거, 처음에 말했을 때, 처음에 딱 그런 생각했어.
어, 무슨 생각?
나는 다른 사람이랑 잔 거 알아?
잤다고 의심하나?
잤다고.
어,
응. 왜냐면 그것밖에 없어.
어, 어, 어.
How many, 한국에서 듣기는 how many kids get swapped in the hospital?
한 100명 중에 한 명?
100명 중에 한 명, it's like 1%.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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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작아. It's really nothing. 근데 그 1% 나야?
일 수도 있잖아.
나라고? <laughs>
우리일 수도 있잖아. 진짜.
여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어쨌든,
그리고 듣기는 나는 보글보글 머리 그거 1%도 아니고 보글보글 머리 오빠 눈 그대로 어? 성격은 뭐 성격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 성격 그냥 <laughs> 성격이야.
어, 어.
오빠는 조금 한 50% 나는 50% 좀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 나이에 아기들 다 성격 조금 더러워져.
성격 안 좋은 거, 응, 응,
제나 지금 뭐 3살인데 she's a toddler.
응, 응.
3살 아이들 다 그래. 나는 아이들 많이 봤잖아.
그래? 응,
다 그래. 고집 세고 이거 they push boundaries.
응, 응,
나는 이거 안 하고 싶어. 뭐 뭐 울고 막 이런 거 하는 거야.
응. 아니, 근데, 어, 응,
듣기는 제나 여자고 더 emotion 감정 더 많아.
응, 응,
더 she's more emotional.
응.
She's more She has your muscles and your thighs. 어? <laughs> And your pay? <laughs> 진짜.
아니,
She even has mixed of our colors. She's in between. 나는 오빠보다 더 하얀데 하얘?
어, 어,
오빠는 you're a little not dark, but like a little more yellow than me, and she's in the middle.
dark, 응, 응, yes, 어,
She's in the middle.
어, 어,
너는 괜찮아. 나 뭐 sign paper or whatever 해야 되면 해줄게.
어, 어, 어,
나 상관없어. But I have nothing to hide.
어, 어,
But you still need to know that it's 그래도 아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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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이런 거는 그냥 말하면서 남편은 믿는 거고 확실하게 눈으로 보고 믿는 거랑 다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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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물론이 와이프는 그냥 믿는 거 좋아할 거잖아.
응.
아니야?
그치, 당연하지.
응.
맞아.
오빠도 마찬가지잖아. 응.
오빠가 자기한테 이렇게 친자검사 허락받는 이유는 사실 이거 몰카여서 그래.
응. 뭘까?
It's prank.
Where's the camera?
<laughs> 저기,
Where? 아 진짜 this is not.
아니, 친자 검사에 대한 반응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비교하면서 나왔었는데 자기는 모로코 사람이니까 자기는 친자검사 하자고 했을 때 반응이 어떨지 좀 궁금하기도 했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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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물어본 거야.
Okay.
어쨌든 미안해.
Thank you. 아, 아니야, 괜찮아.
응, 응.
It's a good prank. Thank you.
어.
<laughs> I hope this was fun and see you next time. I will get back to you on the next one.
아, 나 이제 몰카 못하겠어.
뾰 뾰.
이제 힘들다.
왜? 뭐가 힘들어?
이제 어? 아니, 자기 속이는 것도 힘들고 자기 속이는 거 거짓말하고 뭐 아프게 하는 거.
속이? <laughs> 아, 그래? 어, 알아. 사람들 prank도 제일 좋아. 사실 나도 재밌어.
응, 알았어.
<laughs>